지난 팔월 팔일에 공급 대책을 정부에서 발표했었는데요. 후속 조치로 그린벨트를 푼다는 발표를 했습니다. 서초 서리풀, 고양 대곡, 의왕 오전 왕곡, 의정부 용현지구 총 네 군데에서 공공주택을 포함한 총 오만 가구가 공급 계획인데요. 서초 서리풀은 강남역에서 오 킬로미터밖에 안 떨어져 있다고 해요. 여기에 이만 가구가 공급인데 이 중에 절반이 넘는 일만 일천 가구가 신혼부부용 장기 전세주택으로 공급이 된다고 해요. 대규모 개발 계획에 대해서 일산에 있는 아파트 소유주분들이 걱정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린벨트 네 개 후보지 의견 부탁드릴게요.
어, 오랜만에 그린벨트 푼다는 얘기 나왔어요. 생각보다 서울 많이 안 풀었죠. 이번엔 서울이 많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는데 뭐 서울은 약간 밋밋하게 나왔습니다. 강남을 뺐다가는 사람들이 굉장히 실망을 할 것 같으니까 우겨 넣은 답이 아닐까라 생각이 될 정도로 일단 서울 서리풀 이만 호가 나왔습니다. 서리풀 이만 호라는 얘기를 딱 듣는 순간 엠비 정부 때의 보금자리 주택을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금자리 아파트 가격 좋은가요? 그냥 그래요. 이게 다시 한번 반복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보금자리 아파트를 지을 때의 핵심 논리는 그거였습니다. 반값 아파트. 왜냐면 대통령 공약 자체가 반값 아파트 공급하겠다. 이 반값 아파트는 예전에 정주영 할아버지도 <laughs> 얘기하셨던 거 생각나세요? 그게 결국은 이명박 대통령 때 실현이 됐는데 반값으로 지어놨더니 아파트가 <laughs> 퀄리티가 안 높아요. 그러니까 요즘 다들 아시죠? 공사비를 적게 쓰면은 좋은 게 나오기는 매우 힘듭니다. 그래서 아무튼 그때의 생각이 떠오른다. 바로 옆에 그런 거 지면 서리풀 옆에 있는 보금자리 아파트들은 가격이 어떻게 되겠어요? 보금자리 아파트를 생각해 보시면 지하철 잘 없습니다. 그런데 경쟁작이 나온다. 이렇게 되는 순간 보금자리 아파트 가격들은 더 안 좋을 수도 있겠군, 이런 생각이 드셔야 정상입니다. 그런데 이번 서리풀 같은 경우는 이만 호 중에서 만 천 호는 장기 전세주택으로 공급을 한다. 구천 호만 분양을 한다는 뜻이잖아요. 나머지는 서울시에서 갖고 있겠다. 이거 대단한 겁니다. 에스에이치공사가 계속 운 띄웠죠. 앞으로는 우리 임대주택 해가지고 안 팔고 분양 안 하고 시가 갖고 있겠다. 이거 뭔 뜻이에요? 그린벨트 풀어가지고 서울시가 이득은 다 가져가겠다 그 얘기잖아요. 일반인들에게 돈 벌기에는 박탈시키겠다. 이런 얘기 서울시 에스에이치공사 계속 하더니만 역시나 본색을 드러냈습니다. 부동산 핵심은 뭐라고요? 좋은 자리를 안 팔고 계속 갖고 있는 거라고. 에스에이치공사가 이런 생각 갖고 있으면요, 우리도 그렇게 하면 된다는 거 잊지 않으시면 좋겠고, 그렇게 했을 때 서리풀에서 장기전세주택을 빼놓은 일반 분양 물량이 한 구천 호 정도 된다. 그럼 별로 안 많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올림픽파크 포레온 입주하고 있어가지고요, 이제는 뭐 만 세대 정도 가지고는 뭐 그냥 끄덕끄덕 하는 거죠. 뭐 한 번에 들어오는 것도 아니잖아요. 천천히 들어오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면은 그래 뭐 열심히 해보세요 이런 생각이 드는데, 저는 사실 그걸 보자마자 그 위치가 고속도로 옆인데 고속도로 접근성이 좋게 하는 뭔가의 결정도 같이 해주나? 이 생각도 함께 해보게 되었어요. 왜냐하면 거기가 진짜 도로가 안 좋아요. 그래서 도로가 어떻게 뚫릴지가 사실 전 더 걱정입니다. 제가 종종 가거든요. 종종? 종종 왜 가냐? 밥 먹으러 갑니다. 낮에 가보시면은 직장인 같아 보이시는 분들이 밥 먹고 가는 사람 되게 많아요. 도대체 점심시간이 몇 시간이지 거기까지 와서 밥 먹고 가는지 매우 궁금하지만, 아무튼 청계산 올라가는 그 언저리에 개발을 해서 아파트를 짓겠다. 그랬을 때 교통은 또 어떻게 할 거냐. 정말 엄청난 일이 벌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경부는 늘 막히잖아요. 이제 동탄까지는 그냥 멈춰 있다고 봐도 될 정도로 너무너무 막히는데 그 길에다가 이제 이만 호를 또 지면 무지무지 막히는 건 확정이죠. 그러면 경부고속도로를 이 층으로 파는 지하화는 빨리 할 거냐. 뭐 그런 얘기는 쓱 빠지고 여기다 집만 더 지는 결론을 듣는 순간 아, 헬 게이트 시작이구나 이렇게 생각했을 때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죠? 고속도로를 최대한 안 타야 됩니다. 그럼 고속도로에서 벗어난 데를 살아야 되겠죠? 그러면 사람들이 더더더 안쪽으로 들어올 거다. 지금은 강남권 수요를 대응하겠다 해가지고 강남권 언저리에 그린벨트를 풀면 길만 더 막혀서 그 동네만 인기가 더 없고 오히려 도심만 인기가 더 높아지는 현상이 벌어질 수밖에 없는 시점에 와 있다. 이런 생각은 왜 안 하시나 모르겠어요. 그래서 최근에 개포동도 아파트 많이 지으니까요. 개포동에서 남부순환로까지 오는 것부터 무지하게 막힙니다. 거기서 테헤란로까지 오는 것들은 더 막히죠. 그래서 이제는 테헤란로 이북 정도에 살아야 좀 돌아가는 정도예요. 길 너무 많이 막힌다는 거. 외곽에 이렇게 자꾸자꾸 푸는 것들을 이제는 다들 이거 뭐 하는 짓이냐 이렇게 얘기할 때가 됐다는 겁니다. 근데 이런 데들 얘기하는 것들은 지금 경실련밖에 없죠. 아무튼 그런 얘기들을 꺼내고 있는 게 바로 서리풀의 모습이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생각했던 것보다는 애게하는 정도의 물량과 입지가 나왔다는 거 상당히 안타깝습니다. 내곡동이 빠졌다는 게 아주 아쉽죠. 근데 내곡동 하면은 많은 분들이 거기 걸려 있어가지고요. 쉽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은 저도 했어요. 내곡 세곡은 워낙 유명하신 분들이 많이 갖고 있고 우리가 동태탕 얘기는 그만할 때가 됐잖아요. 아무튼 그런 것들 생각을 해보시면은 아, 한 발 뺐구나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되는 이슈가 되겠죠. 그 다음은 대곡역입니다. 대곡역. 제가 대곡역 지주를 한 분 압니다. 대곡역 지주가 한 분 계세요. 그분은 대대손손 고양시 분이셔가지고 거기서 농사 지셨어요. 거기서 살던 분이셔서 땅도 되게 많이 갖고 계셔서 옛날부터 제가 아우 지주님 오셨습니까 이렇게 부르면 저한테 맨날 뭐라 하셨었거든요. 드디어 이제 빛을 발하게 됩니다. 그 집 농사 지금도 지시거든요. 땅이 진짜 넓게 갖고 계셔가지고 제가 저분이 나중에 부자가 되면 참 좋겠다 그런 생각을 참 많이 해봤었는데 드디어 개발이 됩니다. 대곡역이 도대체 환승이 몇 개예요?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은 지하철 삼 호선에 경의중앙선 지나가죠. 그리고 또 서해선도 지나가죠. 지티엑스도 서요. 와, 이렇게 좋은 데가 옆에 가보시면 다 농밭이라니까요. 그리고 역이 정말 큰데 역 주변이 그냥 허허벌판이에요. 이런 땅들은 언젠가 할 수밖에 없다. 그런데 아무튼 이런 데에다가 집을 짓는다. 근데 몇 호 짓는다고요?
대곡 역세권은 구천사백 가구가 들어옵니다.
예, 구천사백 호 짓습니다. 만호가 약간 안 돼요. 근데 이 만호 짓는 물량에 대해서 사람들이 매우 짜증을 내고 있습니다. 누가 짜증을 내고 있느냐? 일산 사람들이. 서울 옆에 개발을 하면은 점점 서울에서 먼 곳들은 소외될 가능성이 있잖아요. 사실 대곡역세권 개발 이런 거 들으셨을 때 일산 분들보다도 파주 분들이 화가 나야 돼요. 우린 나중에 어떻게 하라고 그 말 나와야 됩니다. 그 정도로 지금 일산 재건축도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이런 결정들은 사람들 마음을 언짢게 한다는 거. 그래서 저는 이 그린벨트를 푸는 것들이 상당히 잘못됐고, 지금 일 기, 이 이기 신도시들의 위치가 매우 잘못됐다고 생각하는 것도 여기에 있습니다. 차라리 개발할 거면 서울에 쭉 붙여서 개발을 하지, 듬성듬성 개발해 놓으니까 그런 것도 쓱 풀면은 한 이삼십 년 갖고 있다 보면 다 큰 돈 벌거든요. 이런 것들에서 아, 대곡역세권 드디어 개발된다, 아, 제 지인이 큰 부자가 돼서 빨리 연락을 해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에 저는 큰 마음을 갖고 있는데 일산 분들은 기분이 매우 언짢을 수 있다. 근데 이렇게 언짢은 일이 벌어지면은 옛날 같으면요, 입에 사탕도 하나 물려주는 게 우리나라의 미덕이긴 했어요. 정부에서도 할 일은 해야 되니까 반발이 나오면은 할 것도 하고 사탕도 물려줬는데 요즘은 <laughs> 하지도 않고 사탕도 안 물려줘요. 굉장히 희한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는 거. 그래서 지금 일산 분들은 실력 행사를 해서 용적률을 한번 끌어올리던가 아니면 뭔가 멋진 것들을 할 수 있게 해주던가 이런 것들을 끌어내야 되는 카드로 사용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지만 일산은 생각보다 단합이 잘 안 됩니다. 왜 단합이 잘 안 되냐? 주인과 임차인들 비율이 생각보다 잘 안 맞아가지고 생각이 되게 달라요. 생각이 매우 다른 도시라는 거 명심을 해보시면 접근하시면 좋겠고, 나머지 지역 두 개 있죠? 아까 의정부 용현이랑 의왕 오전 왕곡이라는 곳까지 나왔는데 의왕 오전 왕곡은 너무 멀어서 사람들이 별로 관심 없을 것 같고, 의정부는 동북이라서 또 별로 관심 없을 것 같고, 그런 것들 제외하고 보시면은 서북의 대곡과 강남의 서리풀 이 두 개만 남는다. 정부가 말하는 것과는 달리 물량이 많지가 않았어가지고 아 별거 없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사실 안 됩니다. 왜 안 되냐면은 삼 기 신도시는 아니지만 정부에서 발표하는 게 몇 개 있거든요. 그 엘에이치 옛날에 그 나무 심어가지고 투기했다는 그곳 있죠. 광명시흥 정말 크게 개발됩니다. 광명시흥 개발됐을 때 서울 서남권의 파급력이 너무너무 클 것 같아서 제가 요즘에 종종 제이경인 제삼경인 지나갈 때마다 아 여기 개발되고 나면 또 얼마나 막힐 거야 이 생각들 들고 있고, 지금 서울 동쪽 같으면요 구리 토평도 발표가 이미 돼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생각해 봤을 때 정부가 조금 발표한 게 아니라 다른 것들까지 생각해 보면은 진짜 진짜 많다. 그린벨트는 지금부터 어느 속도로 보상해 줄 거냐가 관건인 것 같습니다. 삼 기 신도시도 보상 빨리 해준다 하다가 아까 광명시흥 때문에 되게 오래 걸렸잖아요. 그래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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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과연 그때 몇 살쯤 돼 있을까 생각을 해보면 아 나는 오십 대 후반쯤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있고, 나는 살 만큼 살았으니 괜찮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매우 많을 수 있는 이벤트가 되겠습니다. 근데 그런 와중에 딴 데는 개발 안 하나요? 지금 재건축도 할 데가 얼마나 많은데요. 일기 신도시 재건축 다 해야 되잖아요. 지금부터는 그 그린벨트 개발하는 곳들이 더 가치가 있을 거냐 아니면 일기 신도시나 갈아엎는 게 더 빨리 될 거냐 이런 것들을 이제 판단할 수 있는 눈을 많이들 기르셨기 때문에 그린벨트에 정부가 장기 전세 임대주택을 해가지고 영원히 거지가 되게 만들겠다 말하는 것도 들으실 필요가 없고, 그런 걸 실제로 하시는 것도 문제가 있고, 이만 호 짓는데 만 천 호나 임대로 사시고 주인은 구천 명밖에 안 되는 이런 동네에 사시면 안 된다는 얘기도 저희 많이 말씀드렸었고, 그런 것들 잘 생각해 보셔서 판단해 보신다면 아 또 이렇게 짓는 것들이 뭔가 선거를 노리고 사람들을 섞고 있구나, 어려운 말로 소셜 믹스고 나쁜 말로는 그냥 다 섞어 놓는 거죠. 이런 것들도 함께 진행이 되고 있는 것들을 보면 다 그놈이 그놈이군 이런 생각을 하시면서 아 난 관심 없어 이런 훌륭한 판단을 해보시는 노력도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린벨트 얘기 굉장히 많이 하려고 준비했었다가 얘기하고서 끝냈어요. 그래서 아쉽다 생각이 들고 더 자세한 얘기는 부동산 라이프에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